요즘 들어 회색이는 아침을 먹고 나면 저렇게 지붕 위에 올라가 잠을 청합니다. 그야말로 널브러진다는 표현이 어울리는 모습인데요. 오늘도 변함없이 아침을 먹자마자 바로 지붕에 올라갔네요. 예전에는 제가 출근할 때면 대문까지 저를 졸졸 따라오곤 했었는데 새끼를 낳은 뒤로는 아침만 먹고 나면 지붕에 올라가서 세상 귀찮은 표정으로 저렇게 늘어져 있습니다. 저를 바라보는 표정이 잘 다녀와 하는 듯한 표정이네요. 한마디로 고양이 팔자 상팔자입니다. 오늘도 출근 전에 냥이 새끼들을 확인하는데요. 오늘은 새끼들도 피곤한지 자기들 집인 박스 안에서 곤히 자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마 다들 젖을 먹고 나서 잠을 청하는 것 같습니다. 물렁물렁 크고 있군요. 저의 사랑스러운 애마 시트가 얼마 전 테러를 당했습니다. 시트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범인은 바로 회색이인데요. 회색이에게 버릇이 하나 있다는 걸 얼마 전 알게 되었는데 그건 바로 발톱으로 뭔가를 자꾸 뜯으려는 겁니다. 회색이가 계속해서 시트를 뜯는 모습을 본 적이 있었는데 어느 사이엔가 이렇게까지 만들어 놨네요. 아, 쳐다보고 있으려니 한숨만 나옵니다. 호텔에서 지인과 함께 점심 식사를 막 시작하려는데 때마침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수영장 물 보니까 알겠다.
흔들렸어. 많이 흔들렸어. 왜?
이거 봐, 사람이 안 들어갔는데 물이 흔들리잖아. 네, 지진입니다. 지진.
지진 영어로 뭐지?
Earthquake.
어?
Earthquake.
Earth.
Quick.
Quick?
응. 아, 깜짝 놀랐습니다. 지인과 지금 점심 먹으려고 지금 지인께서 투숙 중이거든요. 그래서 점심 식사를 같이 하려고 나왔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와, 네가 예민하다 나보다는. 나는 너가 얘기해서 알았어. 근데 확실하게 느꼈어 이번엔. 앉은 상태에서 이 정도로 느꼈다는 거는 그 약한 지진은 아니야 이거. 지금 몇 시야?
지금이
3월 16일 몇 시야?
12시 23분.
네. 3월 16일 12시 23분. 어우, 지진이. 나는 필리핀에서 지진을 여러 번 경험한다니까?
아, 그래요?
네.
오늘도 퇴근하고 걷기 운동을 시작합니다. 걷기 운동이라고 해서 뭐 특별할 건 없고요. 그저 제가 사는 village를 몇 바퀴 도는 겁니다. 이렇게 village를 걷는 건 당연히 건강에 도움이 될까 해서인데, 평소 저는 걷기 운동을 할 때 헬스장 러닝머신 기준으로 대략 6, 7km 정도 속도로 걷는 게 보통인데요. 그 정도 속도면 보기보다 좀 빠르게 걷게 되는 거라서 40분 내지 1시간 정도 걸으면 땀이 흥건해집니다. 그런데 오늘은 걸으면서 셀카 영상을 찍어야 해서 평소보다는 좀 천천히 걸어볼 생각입니다. Village 안을 걷다 보면 저처럼 걷기 운동하는 다른 분들을 마주칠 때도 있는데, 그분들 걷는 속도를 보면 저보다는 훨씬 천천히 걷는 편이라서 운동이라기보다 거의 산책하는 느낌으로 그렇게 느긋한 속도로 걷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아무튼 오늘은 영상 촬영 관계로 저 역시 산책 모드로 느긋하게 village를 걸어볼 생각입니다. 예전에 한국에 살 때는 헬스장도 열심히 다니고 특별한 일이 없으면 승용차보다는 늘 대중교통을 이용하면서 기회가 될 때마다 자주 걸어다니는 편이었는데요. 필리핀으로 건너온 초기에도 그런 습관은 계속 이어져서 항상 지프니를 타고 다녔고 또 많이 걸어 다녔습니다. 그리고 저녁마다 village에서 걷기 운동도 했고요. 그랬던 제가 오토바이를 구입하고 나서부터는 걸어다닐 일이 급격하게 줄어들기 시작했는데, 가까운 곳도 항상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게 되면서 예전에 비해 걷게 될 일이 대폭 줄어들더라고요. 자동차 같으면 어디를 가려 해도 주차 문제부터 고민하고 차를 뺐다 꼈다 하는 게 귀찮아서 편의점 같은 가까운 거리는 그냥 차 없이 걸어갔다 오곤 했는데, 오토바이는 자동차와 달리 주차 문제로 고민할 일도 없고 오토바이를 뺐다 꼈다 하는 건 전혀 어려운 일이 아니기에 바로 집 앞에 볼일을 다녀올 때도 절대로 걷지 않고 오토바이를 이용하게 되더라고요. 어찌 생각해보면 오토바이가 걷기 운동에는 최대의 적이자 결정적인 방해 요소가 되는 것 같습니다. 특히 호텔 근무를 시작하면서부터는 한동안 걷기 운동을 아예 하지 못했습니다. 퇴근하고 집에 들어오면 그저 집안에 퍼져만 있고 싶고 걷기 운동을 하러 밖으로 나간다는 게 귀찮더라고요. 그렇게 내일 걸어야지, 내일 운동해야지 하고 차일피일 미뤄온 게 어느덧 1년여가 다 되어갑니다. 그리고 그렇게 장기간 걷기 운동을 하지 않으면서 점차로 체력도 떨어지는 걸 느끼게 되었고 늘 몸이 찌뿌듯하고 항상 컨디션이 좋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3월 초부터 다시 걷기 운동을 시작했는데요. 처음 며칠간은 피곤하고 귀찮아서 금방 포기하고 싶었지만 건강을 위해 이를 악물고 걷기 운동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제가 걷기 운동을 다시 시작한 결정적인 이유가 하나 있는데요. 조만간 많이 걸어 다닐 일이 곧 생길 것 같아 그때를 대비해 미리 몸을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에서입니다. 운동도 전혀 하지 않고 지내다 갑자기 장거리를 걷게 될 경우 몸살이 나거나 쓰러질까 싶어서 그렇죠. 때문에 이렇게 매일 걷기 운동을 하면서 컨디션을 조금씩 끌어올릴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아마도 조만간 제 영상을 통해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는 독거노인의 모습을 보게 되실 수도 있습니다.
다시 오토바이 썰로 돌아와서 오토바이가 걷기 운동의 최대의 적이라 말씀드렸는데요. 그만큼 오토바이가 실생활에는 실용적이란 뜻이기도 합니다. 저는 필리핀에 살기 시작하면서 저 스스로 오토바이 예찬론자가 된 것 같은데요. 자전거는 초딩 때부터 타기 시작해서 이제 자전거 경력은 50년도 넘는 것 같은데 오토바이 경력은 이제 겨우 4년 정도가 된 것 같습니다. 처음 오토바이를 살 때만 해도 자전거와 오토바이 운전은 많이 다를 거라는 생각에 오토바이를 사야 하나 말아야 하나 한참 동안 고민했습니다만 결국 스쿠터를 사서 타고 다니다 보니 자전거와 오토바이는 크게 다를 게 없다는 느낌입니다. 오랫동안 자전거를 타온 경험이 있어서인지 오토바이 운전은 금방 적응되더라고요. 그렇다고 제가 오토바이 타는 걸 즐기는 편은 절대 아닙니다. 오토바이는 그때그때 제가 필요에 의해서만 타는 거지 저는 절대 바이크 애호가가 아니기 때문에 오토바이로 드라이브를 즐기거나 하진 않습니다. 오래전에 제 영상의 댓글을 통해 함께 라이딩할 걸 제안하셨던 바이크 동호인분들도 계셨는데 제가 정중하게 거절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저는 바이크 애호가도 아니고 그저 필요에 의해서만 오토바이를 이용하는 사람이기에 동호인들과 함께 라이딩한다는 건 솔직히 내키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저는 사교성도 없어서 남과 금방 어울리지 못하는 사람이라 그런 모임에 참석해봐야 분위기만 썰렁하게 만들 것 같아 정중히 거절할 수밖에 없었던 점 이 자리를 빌어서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제 처지와 제 성격이 그래서 참가를 꺼리는 거지 제가 튕긴다거나 거만해서 그런 건 절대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사는 이 village에 대해 설명드리자면 이곳은 아주 고급 village에 속하진 않고요. 제가 보기에는 중산층의 필리피노들과 일부 서민층들 그리고 다국적 외국인들이 함께 섞여 사는 village라고 생각됩니다. 필리핀 사람과 외국인의 비율이 7대3이나 6대4 정도로 필리핀 사람들이 약간 더 많이 사는 것 같고요. 한국 분들도 여러 가구가 살고 계시는 걸로 보입니다. 제가 이 village에 처음 이사왔을 당시만 해도 이 village에서 중국인은 보지 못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팬데믹 때부터 조금씩 중국인들이 보이기 시작하더니 지금은 몇 집 정도 중국인들이 거주하는 걸로 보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가족 단위 거주자들은 보기 힘들고 십수명 이상의 많은 사람들이 마치 기숙사 생활을 하듯 그렇게 한 집에 빽빽하게 몰려 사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 만약 필리핀에서 살 집을 구하려면 한국보다 훨씬 더 많이 발품을 팔아야 하는데요. 필리핀도 페이스북 등을 통해 집 임대 광고가 많이 올라오긴 하지만 한국에 비해 부동산 관련 정보를 접하는 게 쉽지 않아서 소비자가 일일이 발로 뛰어다니며 집을 보아야 합니다. 부동산 관련 정보를 제공해주는 인프라가 한국에 비해 아직은 열악한 수준이거든요. 제가 필리핀으로 본격 이주하기 한 달 전쯤에 관광객으로서는 마지막 앙헬레스 방문이었던 시절에 당시 방문 컨셉을 앙헬레스의 집 구하기로 정한 다음 아예 작정하고 월세집을 보러 다녔던 적이 있습니다.
당시 저는 앙헬레스 호텔에 일주일 정도 체류하면서 한 달 뒤 본격 이주해 오면 살 집을 알아보려고 이리저리 다녔는데요. 나흘 정도로 일정을 잡아두고 첫날은 낯익은 프렌드십 한인타운 근처를 돌아보고, 다음날은 역시 낯익은 워킹 스트리트 근방을 돌아보고, 그 다음날은 마운틴 뷰와 다이아몬드 지역, 그리고 마지막 날에 헨손빌 지역을 열심히 돌아봤는데요. 땡볕 아래서 그렇게 열심히 돌아다닌 끝에 결국 지금 살고 있는 집을 찾게 돼서 지금까지 5년간 잘 살고 있습니다만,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당시에는 지프니를 타고 가다 내려서 다시 걷고 하기를 반복하면서 나흘 동안 땡볕 아래 양산을 들고 이리저리 돌아다녔지만, 당시에도 지금처럼 제가 오토바이를 타고 다녔더라면 아마도 단 하루면 모든 곳을 돌아보는 게 가능했을 겁니다. 다시 또 오토바이 이야기가 나와서 좀 그런데, 그만큼 오토바이의 효용성이 크다는 뜻이고 다 늙어가는 마당에 뒤늦게 깨닫게 된 생애 최고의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이곳에 처음 살기 시작했을 때만 해도 다른 village들에 비해 이 village는 가드들의 보안 수준이 많이 뒤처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일단 가드로 근무하는 분들 연령대가 60세도 훨씬 넘어 보이는 할아버지 같은 사람들이 많았고, 유니폼도 없이 사복 차림으로 근무를 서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대략 2년 전쯤인가 갑자기 관리비를 대폭 인상하길래 살짝 짜증이 났는데, 알고 보니 그 이후로 가드와 보안 시스템을 대대적으로 정비했더라고요. 젊은 가드들이 정복을 착용한 채 경비를 서고 village를 출입하는 사람들에 대한 신분증 검사도 이제는 철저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전에는 말이 village였지 출입자들에 대한 통제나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았었는데 이제는 좀 더 안전해진 환경이 된 것 같아서 세입자 입장에서는 아주 환영할 만한 일입니다. 거의 1년 넘게 걷기 운동을 하고 있지 않다가 요즘 들어 다시 걷기를 시작하면서 며칠간 피곤함을 느끼기도 했는데, 이제는 좀 적응이 되는 건지 걷기 운동을 시작한 뒤로 몸이 점차 가벼워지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왜 이렇게 뜬금없이 몸을 만드는 건지에 대해서는 조만간 영상을 통해 그 이유도 말씀드릴 생각입니다. 바로 그날이 이제 멀지 않았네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